이 새끼 목소리 좋네. 아, 감사합니다. 자, 오늘의 먹방은 맘스터치 화이트 갈릭 버거를 먹방하겠습니다. 구독자가 엄청 많이 늘으셨네요. 축하드려요. 아, 제이님 안녕하세요. 오랜만입니다. 손 닦고 드셔요. 예, 알겠습니다. 아, 태경님 이런 얘기 해도 되나요? 수다에 닮으셨어요. 또 오셨네요. 파정님도 안녕하시고 찬민님도 안녕하시고.
자, 먹방을 시작하겠습니다. 이제 먹방을 하게 되네요. 오늘 이 상태로 갔는데도 막 뭐지? 여자분인 줄 알았다고 일하는 곳 가서도 모자 쓰고 있거든요, 오늘. <clears throat> 모자 쓰고 일하는데 정말 혐오스러워요. 머리가 짧았을 때도 솔직히 말하면 모자가 머리를 누르니까 솔직히 별로 좋아하진 않거든요. 아니 근데 어제 제가 그 그릭 요거트만 두 끼 먹었는데 살이 1kg가 빠지더라고요. 정말 놀라웠습니다. 근데 그럴 수밖에 없는 건가? 두 끼밖에 안 먹었는데 그릭 요거트 당연히 빠지는 게 당연한 건가요? 내가 너무 당연한 얘기를 했나? 오늘은 아침 8시, 점심 11시, 아 점심 10시 엄마랑 7시에 먹고 그 다음 10시에 일 가기 전에 1시간 전에 또 먹고, 근데 야채랑 이제 이런 것들 간단한 거 먹었거든요. 그 다음에 3시에 이제 일 끝나고 냉면 주길래 초계 냉면. 그래서 딱 밥만 먹고. 쩐지 오늘 더 말라 보임. 아 진짜요? 제가 여기서 한 5kg만 더 말라지면은 완전 지금보다 나을 수도. 아, 이 제로콜라. 역시 여러분 제로콜라는 펩시 제로가 제일 맛있어요. 자, 오늘의 먹방은 화이트 갈릭버거 맛있게 먹겠습니다.